머스크 이 개새끼. 이 새끼. 뭐 하자고? 우리가 인베가 세긴 한데 얘 오거지가 될까?
낭비할 시간이 없소.
우린 여기 시작하자. 어쩔 수 없다.
내 의지를 쇼.
뭐냐 쟤?
내 안에 요동치는 용의 분노를 반드시
처형되었습니다.
고수인가?
해방시.
헤카림 어디 갔냐?
퍼스트 블러드.
평화가 함께하시길.
뻔히
더블 킬.
컷.
그대의 영혼
예측해봤지만 어림도 없고.
라스리안 온디.
오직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 궁 없음.
집중하세요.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없는 시련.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려움에
학생 중
집중하세요.
와씨, 저걸 백 무빙을 안 치네.
불꽃으로 담아 어디로 가야 하오.
사 엘레사 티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고향에 갔지만 신념이 달라 일이 되어
집중하세요.
모두를
아, 깨비. 궁궁궁궁궁. 우리 곧 궁. 아, 이걸 왜 못 맞춰 이 새끼야! 아, 솔직히 그래. 내가 안 들어갔어도 됐어.
지지
근데 어떻게 안 들어감?
마찬가지.
제압되었습니다.
에반데.
제압되었습니다.
에반데.
끝없는
근데 잘 걸었어. 아니야, 이거 거는 게 맞았어.
파괴됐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건 무조건 거는 게 맞았어. 죽은 게 아쉽긴 한데 거는 게 맞았음. 어디 천푸? 웃겨 이게? 너한텐 웃길지 몰라도 나한텐 진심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라스리안 온.
야, 이거 어떻게 안 되냐? 다 한 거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더 좋은 그림 안 나오나?
라스리안 온.
아, 이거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진짜. 궁을 좀만 빨리 쓸걸.
평화가 함께하시.
14레벨로 리신.
흔들리지 말아요.
불꽃으로 답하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 엘사 흔들리지 말아요.
아, 이게 안 맞냐! 아, 뒤잡긴 했음. 야, 거기 너무 그거 아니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집중하세요.
학살 중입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팀 전원이 명예투표에 참여하여 명예점수를 받았습니다. 뭐 얼마나 잘해야 주냐 그러면은? 게임 잘 아는 친구인가 미포는 혹시? 왜 네가 내 그 명예 받은지 안 받았는지 어떻게 알았던 거지? 근데 1000원 갈 거라고 생각하면은 지금 어떻게든 끌어 모아서 들어가는 게 맞지 않나? 이거 뭔가 이제 강아지 이렇게 머리 그림이 보이는데, 강아지 이제 귀가 여기 있고, 아씨, 와, 저게 안 죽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바네. 뭐야, 미드 힘들어 죽으려고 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깨비! 아, 깨비. 살 수 있었는데. 그 미드는 어떡하냐고? <laughs> 나는 모른다. 그 미안하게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 봐주고 싶은데 안 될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복 지렸다 그냥. 보셨나요? 제 잠복 플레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 깨비. 아, 일부러 궁 피하는 섬세한 플레이 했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 그냥 궁했어야지. 왜 건듬? 아니, 선생님 돈은 잃었지만 LP는 엄청나게 버셨네요. 너는 왜 건듬? 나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궁거리 안 주는 kiting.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후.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멈출 수 없는 8톤 트럭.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 그걸 아깝지 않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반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 죽어버려 그냥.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니언 유럽 서버 가는데 왜 한국 서버에 있음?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 진짜 제대로 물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살았으면 좋았는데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괜찮음. 바꾸면 이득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꾸면 쟤들은 이제 막을 사람이 없음. 야, 구질구질하다 이오나.
학살 중입니다.
먹고 있는 거 아니냐? 아, 저 음흉한 새끼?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캐리. 고삐가 풀린 8톤 트럭.
승리.
왜 안 주지? 이걸 안 주면 도대체 언제 주려고 그러는 거야? 에휴, 의미 없다. 응? 잘해봤자 이게 못 알아준다니까? 그냥 자기들이 잘나서 그냥 피해먹고. 핸드폰 확인해봐야 되겠다. 투자 내역 수익률 마이너스 43.83%. 불만 있어요? 불만 있어요? 불만 있어요?